주문하신 음식이 나왔습니다.
오, 재료를 다 준비해주네, 로봇이.
고마워, thank you.
맛있게 드세요.
예, 감사.
키오스크라고 불리우는 무인 주문 결제 시스템을 소상공인에게 무상으로 공급하고 있는 더나이 컴퍼니라고 합니다. 저는 그 회사의 대표를 맡고 있는 나인차라고 하고요. KT하고 협력하게 된 거는요. 음식점의 테이블마다 키오스크를 설치하고 여기서 주문하게 되면 로봇이 음식을 갖다 드리고 그리고 결제가 이미 끝났기 때문에 나갈 수 있는 이런 부분을 통해서 매장 내 인원을 줄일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저희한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고요. 앞으로도 그런 부분은 더욱더 큰 효과로 적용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희 회사는 키오스크를 단순히 무인 주문, 그러니까 인건비를 줄이기 위한 기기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지역에 있는 특산품, 농산물 이런 부분을 소비자와 직거래로 연결할 수 있는 부분까지 확장함으로써 이러한 시스템이 모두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할 예정이고요.